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홀라이프 프리미엄 유기농 자몽즙, 상큼함이 가득 12,890원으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세요. 신선한 유기농 자몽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쫄깃한 소시지와 떡의 환상적인 만남, 다예 소떡꼬치. 1kg 넉넉한 양으로 냉동 보관하여 간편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밀키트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0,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방앗간 청년의 깊고 구수한 흑임자 검은깨 가루. 국내산 흑임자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소함 가득한 흑임자 가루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이순실의 평양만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고기, 김치만두 가득 1.6kg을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만두를 저렴하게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상주의 햇살을 가득 담아 정성껏 말린 자연맛남 곶감 선물세트. 촉촉하고 달콤한 반건시 곶감 1.6kg으로 온 가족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행복을 선물하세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